이어지는 순서는 여러분의 주치의가 되어드립니다. 우리 집 주치의 시간입니다. 요즘 걱정 없이 사는 분들이 있을까요? 아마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크고 작은 걱정과 불안 아마 다들 안고 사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는 불안장애를 호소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불안장애 중에서도 강박장애란 어떤 것인지 한의사 이명택 원장님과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주변에 보니까요, 이 강박장애를 좀 호소하는 분들 적잖게 많이 있더라고요. 이 강박장애란 어떤 건가요?
강박장애는 방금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불안장애의 한 종류인데요. 어떠한 내 의지와 상관없이 특정한 행동이나 생각들이 반복됨으로써 어떤 삶에 불이익을 주는 장애를 말합니다. 어떤 행동이나 생각이 반복될 때 본인은 그걸 알거든요. 이게 잘못됐다라는 걸 알고 의지적으로 그만두려고 하거나 어떤 노력들을 하게 되는데 그때의 불안이 훨씬 더 증폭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그 행동들을 반복을 하고 그 반복을 하다 보면 거기서 어떤 안정감을 찾기도 하고 또는 그 반복된 행동으로 인해서 2차적인 또 사회적인 문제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강박장애는 왜 일어나는가? 이 원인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디서 찾을 수가 있을까요?
모든 병에는 일단 생물학적인 원인이 있는데요.
네.
뇌에 신경전달 물질이라는 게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세로토닌이라는 계통이 이상이 있을 때 강박장애가 많이 나타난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네.
또 유전적인 것, 그리고 현실적인 것이 있는데, 유전적인 것은 한의학적으로는 약간 체질적인 것과 좀 비슷도 해요. 이왕 조금 꼼꼼하고 내성적이고 뭔가 규칙적이고 확실하고 틀린 것을 이렇게 힘들어하고 반듯한 성향의 사람들에서 많이 나타나고요.
네.
또 그런 부모를 가진 자녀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이 강박장애가 이제 발생이 되면은 어떠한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그 증상을 좀 하나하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강박장애의 증상은 크게 강박사고와 강박행동으로 나눠집니다. 강박사고는 어떤 특정 생각들, 생각에는 심상도 있고 그림도 있고 또 그냥 생각도 있고 이런 것들이 충동적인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반복해서 나타나서 나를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환자분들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충동적인 것들이 있어요. 어떤 살인이나 뭔가 폭행이나 이런 생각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사람들이 지나가면 내가 저 사람을 폭행할 것 같아서 밖에 못 나갈 것 같아. 이런 것 같은 상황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의심들, 내가 택시에 지갑을 놓고 내리면 어떡하지?
어,
<laughs> 이런 것 때문에 택시를 못 타고, 집에 내가 문을 안 잠고 왔으면 어떡하지?
어,
이런 것들이 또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떤 형이상학적인 상상인데요. 죽음이라든가, 지구는 왜 돌까? 우리는 그냥 죽을 건데, 약은 왜 먹어? 공부는 왜 해? 또 죽을 건데 치료해서 뭐하고? 이렇게 계속 그 생각 때문에 일상생활들이 이제 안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어, 네.
강박 행동은 생각과 비슷한데 이게 행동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일 많은 게 우리가 이제 영화에서 보면은 손을 씻는 거. 계속 세균이나 뭐가 이렇게 오염이 돼 있을까봐 손을 씻는 것을 반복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일상에 지장을 받을 때가 강박증이에요.
어, 아, 그렇다면 궁금한 게 뭐냐면, 과연 이 증상이라는 게 어느 정도 나타나야지만 병원을 한 번쯤은 찾아가서 좀 치료를 받아보십시오. 이렇게 권할 수가 있을까요?
그 진단 기준에서 제일 중요한 게 교과서적으로는 그 증상이 하루에 1시간 이상씩 3주 이상을 반복될 때, 이런 때 이제 그 강박증으로 진단을 내리고요.
아, 네. 네.
그 상황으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이제 강박증에 해당이 돼요.
다음이 바로 치료 방법입니다. 근데 제가 앞서 소개를 드릴 때요, 한의학 이명택 원장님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과연 이런 부분은 많이들 정신과를 가야 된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실 텐데, 과연 한의학에서는 어떤 치료 방법을 통해서 이 강박 장애를 잡을 수가 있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한방은 몸과 마음이 하나라는 관점에서 출발을 해요. 그래서 어떤 증상들, 불안이나 이런 화내는 거, 그리고 또 두려운 거, 이런 것들을 장기랑 연관을 시켜가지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강박증의 어떤 기본적인 원인은 불안에 있고요.
네.
그 불안을 주관하는 장기는 심장과 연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심장이 허해졌을 때는 내 뜻도 약하고 의지도 약하고 어떤 결정에서도 이제 불안한 상황들이 나타나요.
네. 네네.
그런 때 이제 나타나는 게 강박 사고들이 많이 나타나고요.
네.
심장의 기능이 이제 항진돼서 분노나 억울 같은 게 같이 끼어서 나타날 때가 이제 충동적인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심장의 기능 이상을 잡아주는 치료를 하고요. 또 생각과 관련되는 것은 비장이 작용을 해요. 특히 이제 한방적인 용어로 사려 과다라고 하거든요. 생각이 많아지거나 어떤 결정이나 어려운 결정에 있는 상황에 많이 놓이게 되면 우리의 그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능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비장을 보호해주는 치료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두려움이나 이런 거는 담, 우리 담이라는 장기가 있거든요.
네. 네.
관련이 돼요. 그래서 담을 보호해주면 두려움이 적어지고 불안이 적어져서 또 생각이 줄어들고 뜻을 바르게 가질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을 가지고 치료를 해요.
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이 강박장애를 예방하고 또 좀 있으신 분들은 개선할 수 있는 어떤 생활 속의 가이드가 있을지 싶어요.
댁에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몸을 보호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몸을 보호한다.
네, 몸에 이제 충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잠을 많이 자고 균형 있는 영양을 섭취하고 그리고 운동을 하고 몸이 충전이 되면 우리가 이제 제너럴 컨디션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일반적인 일상생활의 컨디션이 좋아져요.
네.
이게 좋아지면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성도 커지고 현실의 어떤 문제들을 직면했을 때 내가 겪는 고통도 상대적으로 감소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편해지기 때문에 강박증의 상황을 겪거나 견디는 데에도 훨씬 유리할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몇 가지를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돈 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깊이 잠들 수 있는 어떤 숙면, 그리고 운동, 균형 잡힌 식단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이 마음도 좀 여유를 가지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오늘 강박장애에 대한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